또 배우님들한테는 굉장히 영화에 담긴 사랑의 정서가 굉장히 순수하고 풋풋하잖아요. 뭐 다 아는 이야기라 하더라도 재밌게 들어주고 그냥 김밥 한 줄도 나눠 먹는 그런 느낌의 사랑인데 이런 풋풋한 사랑을 해보신 적 있으신지 아니면 각자 생각하는 뭐 사랑의 정의에 대해서라든지 사랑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사랑 누가 말했나?
당신 생각이 그런 사랑을 해본 적이 있냐고.
정말 결혼을 한 상태라 이거 많다고도 말 못하겠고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고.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사랑이라는 건 정말 같은, 네, 그 감정은 정말 똑같지만 10대의 사랑, 20대의 사랑이 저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10대나 20대는 내 감정이 좀 더 중요하고 소중하다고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나만 좋으면, 내가 좋으면 그만이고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사랑을 하다 보니까 나 외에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행복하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이 이제 나이가 들면서 들더라고요. 그래서 사랑이라는 감정은 똑같은데 나이가 드니까 좀 내 주위까지 같이 이렇게 행복했으면 좋은 그런 사랑? 그런 게 조금 저는 변하지 않았을까.
중앙 바라보겠습니다.
It's our time, we ain't got time to lose.
달짝지근해.